네, 오늘은 분당에서 가장 큰 서현역에 나와 있습니다. 분당에서 가장 유명하기도 하고 분당을 대표하는, 그리고 20대 젊은 층들이 가장 많이 다니는 서현역에 나왔습니다. 자, 저기가 이제 분당구청이고요. 이렇게 해서 쭉 돌면, 네, 여기서부터 이제 서현역 상권은 시작이 됩니다. 저기 정면에 AK플라자 보이시죠? 옛날에 저 삼성플라자였는데 AK에서 인수해서 AK플라자가 됐습니다. 이렇게 보시면 여기가 이제 남쪽 방향인데요. 우리 분당구청 방향이 남쪽 방향인데, 남쪽 방향은 저 이제 AK플라자 저쪽으로, 네, 끝으로 넘어가겠지만 그쪽이 북쪽 방향인데 그쪽이 상권이 가장 크고 술집들도 많습니다. 그래서 그쪽은 이제 북적북적 거리고요. 요 남쪽 방향은 이제 집으로 주택을 향하는, 네, 그런 길목, 물론 저 북쪽도 마찬가지지만, 네, 저쪽 북쪽이 훨씬 더 상권이 잘 발달이 되어 있고요. 타이거 슈가도 있고, 그래서 손님들이 들어가네. 아직 손님들 꽤 있네. 커피빈, 그리고 파리바게트도 있습니다. 다이소도 있고요. 2층에 채선당이 있네. 아, 여기 이렇게 사람들이 많지는 않죠. 그냥 집으로 향하는 사람들이 많고요. 저쪽 AK 저 플라자 저 너머에는 밥집뿐만이 아니라 술집, 그리고 또 의류나 또 판매점들도 많아서 거기가 상권이 가장 좋습니다. 미소에도 오래됐다. 와, 은행골 사람 많네요. 네, 여기는 웨이팅 걸리면서 장사가 잘 되는 곳이고요. 네, 홍대 개미도 있고, 홍대 개미는 저 2층에 들어가 있구나. 네, 여기 SK텔레콤도 있고, 휴대폰 판매점들이 있죠. 여기가 유동인구가 워낙 많기 때문에, 네, 휴대폰 판매점도 있고 버거킹도 있고 KFC도 있습니다. 네, 투썸 2층에 있죠. CJ에서 같이 이렇게 1, 2층을 얻었나 보구나. 남부 쪽 방향입니다. 남쪽 방향. 저 에뛰드하우스도 보이고, 내일로 들어가 보겠습니다. 여기 1층이 뭐 서현역을 오시는 분들은 다 아시겠지만 1층이 AK플라자 1층 매장으로 쓰고 있고, 또 지하철 같이 이렇게 연결이 되어 있기 때문에 여기 서현역의 유동인구가 굉장히 많습니다. 역시 쇼핑센터가 있으니까 사람들이 많죠. 왼쪽에는 쉑쉑버거가 있고 오른쪽에는 스타벅스 리저브가 있습니다. 네, 지금 현재 시간 6시 37분입니다. 토요일 6시 37분 들어가 볼게요. 네.
아직은 손님이 바글거리진 않네요. 지금 6시 37분인데 아직 바글거리진 않아요. 네, 저기 스타벅스 리저브가 있고, 여기가 AK플라자 1층입니다. 여기가 이제 2층으로도 올라가는 통하는 곳이고, 사람 많죠? 이쪽이 가장 사람이 많이 이동하는 곳입니다. 여기가 이제 북쪽 방향, AK플라자 북쪽 방향. 연세 드신 분들이 여기가 시원하니까 연세 드신 분들이 역사로 많이 나오셨네요. <laughs> 게이트 5번 출구, 서현역 5번 출구입니다. 이제 일로 나가면 이제 진짜 서현역 메인 상권이 나옵니다. 여기가 바로 서현역 메인 상권입니다. 네, 여기도 올리브영이 있고, 네, 자라가 있어요. 네, 여기에 이제 음식점들, 유명 패스트푸드점, 음식점, 또 판매점, 또 서비스업 이런 것들이 다 몰려 있어 가지고요. 특히 술집이 많아서 우리 20대 젊은 층들이 많이 나오는 곳입니다. 분당에서 가장 유명한 상권이고 가장 큰 상권이기도 합니다. 시카고 피자가 아직도 저 2층에 있네요. 던킨, LG, SK텔레콤. 저쪽 남부 쪽으로, 저 서현역 남부 쪽으로 넘어가도 저 LG하고 티월드가 있었는데 여기도 있네요. 요 배스킨라빈스에 사람 많죠? 역시 배스킨라빈스, 요즘에 배스킨라빈스가 더 강해지고 있는 것 같아요. 더 사람들이 많아지고 있는 것 같아요. 물론 이제 여름이기도 하지만, 네, 아트박스도 있고, 저기 육삼냉면, 치르치르 위에 저렇게 술집들이 있고요. 서현 닭 한 마리 칼국수는 5층에 들어가 있네. 지금 시간이 6시 42분입니다. 옛날에 비해서는 사람들이 그렇게 많지 않죠. 그쵸? 일단 수도권 거리두기 4단계 되고 나서 3, 4명이 같이 모여서 술 못 마시니까 사람들이 별로 없어요, 거리에. 여기 술집들이 이렇게 마사지 매장도 있고, 사람들이 그렇게 많지는 않아요. 메가커피도 있어요. 저기 2층으로 올라가 있네요. 1층에는 월세가 너무 비싸니까 1층 여기 평균 1층 기준으로는 이런 거 있죠. 예, 로이드날 오렌지 같은 거 한 10평 정도 기준이 월세가 800만원에서 한 1000만원 정도 합니다. 굉장히 비싸죠. 굉장히 비싼 라인입니다. 여기 메인이 10평 기준 월세 800에서 1000만원 정도. 분당 내 상권에서 가장 비싼 임대료입니다. 서현역 상권이 2층에 맘서치 굉장히 크게 들어갔네요. 한 5, 60평, 60평 이상 되는 것 같습니다. 경성주막, 금별맥주, 술선생, 여기 사주 보는 데도 있네요. 타로 보는 데도 있고. 이렇게 두끼도 2층에 올라가 있고요. 이게 뭔데 사람이 많아? 후아후아. 아, 여기 아이템이 괜찮네. 쌀국수 5,900원에 파네. 팟타이 8,900원, 파스타 8,900원, 연어덮밥 8,900원. 야, 요 간판 바뀌는 거 봐라. 이쁘네. 면 간판이 다른 걸로 바뀌어. 쳐봐. 아시안 누들바. 좋은 아이디어죠? 매장도 되게 깨끗해. 쌀국수 5,900원부터. 비싸지 않네. 일단 가성비가 좋아요. 그리고 반찬들도 깔끔하고 잘 나오고, 여기 도로를 넘어가면 또 양옆에 또 가게들이 있어요. 보겠습니다. 한신포차가 저 2층에 전면 크게 들어왔네요. 롤링핀이 있네. 여긴 좀 썰렁하죠? 2021년 8월 7일 토요일 저녁 6시 46분입니다. 사회적 거리두기 수도권 4단계에 들어와 있는데, 역시 서현역도 다른 상권과 같이 중심 상권이라고 볼 수 있는데요. 역시 사람들이 그렇게 많지 않습니다. 20대와 30대들이 이 분당 내에서 가장 많이 유동하고 있는 곳인데, 네, 이것도 예전에 그 상권력을 갖추진 못하고 있습니다. 다만 지금 보시다시피 1층에 공실이 하나도 없어요. 이 메인은 그것만 해도 아직 상권력이 살아있다라는 그런 증거라고 보실 수 있습니다. 여기에 뭐 2층부터 해서 술집들이 굉장히 많은데 일단 손님들은 많지 않아요. 역시 2명까지밖에, 6시, 오후 6시가 넘어가면 2명까지밖에 먹질 못하니까. 저 봉구비어는 아예 2층인데 문을 닫은 것 같고요. 네, 그래도 놀라운 점은 1층에 월세가 굉장히 비싼데도 불구하고 공실이 하나도 없다라는 점입니다. 독특하죠? 메인에서 이렇게 우측으로 돌면, 네, 여기 스타벅스가 있고요. 여기 세광 양대창이 있습니다. 요즘 인기를 끌고 있는, 또 특히 20대들에게 큰 인기를 끌고 있는 세광 양대창이 여기 위치해 있습니다. 근데 여기 뒷골목이 워낙 자리가 상권이 그렇게 좋은 게 아니에요. 여기 이제 식당들이 좀 있고, 네, 얼마큼 손님이 있는지 한번 가볼까요? 네, 손님들이 그래도 차 있습니다. 손님이 많이 차 있네요.
좀 올렸네. 대창구이 14,000원을 받는구나. 대부분 13,000원인데. 네, 아주 잘 만든 브랜드입니다. 세왕 양대창. 이게 토요일이다 보니까 평일은 여기에 이제 직장인들, 서현역 인근의 직장인들이 여기 이면도로의 식당들에 오는데요. 여기 20대들이 역시 주말이다 보니까 이쪽으로 나오지 않고, 네, 메인에서 다들 놀고 있습니다. 이렇게 썰렁한 모습이 보이실 거예요. 다 썰렁하죠? 네, 주말 이렇습니다. AK 플라자에서 이렇게 KT와 파리바게뜨 골목으로 들어가면 또 왜 서쪽 방향으로 뒷골목이 또 연결이 됩니다. 야, 여기는 사람이 꽉 찼네. 웨이팅이야. 인생 네컷. 인생 네컷도 사람들이 많아요, 항상. 와, 여기도 꽉 찼네. 네, 저 메인에서 이 서쪽 골목으로 빠져나오면 요 준코가 있어요. 다들 알고 계시는 준코. 준코가 문을 굳게 걸어 잠갔는데 이게 오래된 것 같습니다. 아, 그러네요. 여기 2021년 4월 10일 0시부터 5월 2일까지 집합금지 대상인데 아직도 문을 안 열고 있어요. 이렇게 문을 열고 있지 않습니다. 닥심. <laughs> 재밌죠? 일반 닥심. 에그드랍도 있네요. 여긴 손님이 많네. 약간 일본식처럼 이렇게 박스를 내놨네. 에그드랍은 손님이 한 테이블 있고, 치킨의 민족은 문을 닫았네요. 오늘 와인 한 잔도 아직은 사람이 없습니다. 손님이 별로 많진 않네. 또 2층에 올라가 있습니다. 워낙 월세가 비싸니까요. 여기 마량수산이라는 횟집도 2층에 올라가 있고, 육회 반한 연어, 박가부대찌개, 또 웬만한 술집이나 밥집들이 2층으로 올라가 있습니다. 와플대학도 있네, 여기. 와플대학. 띵동 와플도 있고 <laughs> 백다방도 있고.
네, 이렇게 작은 가게들이 붙어있는 이 건물은 앞공간들이 넓어서 테라스를 만들어서 이렇게 활용을 하고 있습니다.
역전 할머니 맥주 제일 잘 된다. 제일 잘 돼. 꽉 찼어. 와, 대단하다. 엔젤리너스는 손님이 없네. 엔젤리너스에서도 반미를 파네. 반미를 파네.
서현역 메인에서 왼쪽으로 두 블럭 정도 서쪽으로 이렇게 오면 2층에 설빙이 있습니다. 여기 다 변 건물이네. 컴포즈랑 벤티가 둘이 나란히 붙어 있네. 뭐 굳이 저럴 필요까지 있나? 아, 컴포즈는 문을 열었는데 벤티는 문을 닫았네. 오늘은 오픈 안 하는 건지. 어쨌든 간판에 불은 켜 있는데 영업을 안 하네요. 벤티랑 컴포즈. 김밥천국엔 사람이 없고 불을 껐네요. 토요일은 장사를 안 하는 건지. 여기다 아메리카노 1,500원, 아이스 아메리카노 1,800원.
전체적인 분위기를 보니까 컴포즈가 나중에 들어온 것 같습니다.
아메리카노 1,500원.
벤티가 아이스 아메리카노 1,800원에 팔고 있고 컴포즈가 1,500원에 팔고 있는데 아마 벤티 사장님은 굉장히 어려울 것으로 보입니다.
손님이 없네. 여기도 문을 닫았네. 뭐 3층, 2층 다 문을 닫았네.
네, 정리를 해보겠습니다. 지금 서현역 상권은 성남시 분당구에서 가장 유명하고 또 20, 30대의 젊은 층이 몰리는 가장 큰 상권입니다. 15평 메인의 월세가 무려 1,000만 원입니다. 그런데도 불구하고 지금 공실이 보이지 않았어요. 공실이 하나도 없었고요. 그만큼 그곳에서 장사하시는 분들은 그냥 아예 털고 나가기에는 아마 아까울 거라고 생각합니다. 왜냐하면 과거에는 권리금들이 2억 원이나 3억 원씩 붙어 있었기 때문에 아마 이 사정이 좀 나아질 것을 좀 기대하고 계시는 것 같았습니다. 토요일 저녁 같은 경우는 아무래도 직장인들이 좀 빠져나가는 데다가 지금 사회적 거리두기 4단계 때문에 상황은 별로 좋지 않아 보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서현역은 지금 공실이 없는 것으로 볼 때 아직은 상권력이 있다고 그렇게 평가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